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코노믹 리뷰 최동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쌍용 자동차의 픽업트럭 렉스턴 스포츠 칸 함께 타보겠습니다. 오늘 시승할 차량은 2022년형 연식 변경 모델인데요. 그 이상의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2년형 렉스턴 스포츠 칸 어떤 것들이 변화하고 발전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쌍용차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완전히 새롭게 디지털화한 첨단 시스템을 적용했어요. 면적 자체도 넓을 뿐만 아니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뭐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깔끔하고, 야, 픽업트럭인데 트럭 말이 트럭이지 이건 정말 그냥 SUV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세련됨을 보여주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지금 여러분 소리 들으셨을 텐데 이번에 기존 렉스턴 스포츠 시리즈에서 최대 9개까지 탑재됐던 주행 안전사양이 이번에 16개까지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 하나 제가 이번에 새로 경험한 게 이제 차선을 바꾸려고 할 때 측후방에서 가까이 접근하는 다른 차량을 인식하면 경고음을 들려주는 기능, 이 기능이 또 이렇게 새롭게 적용이 됐네요. 강조한 대로 이 디지털 클러스터, 디지털 계기반 한번 이렇게 그래픽을 조작해 봤는데요. 버튼을 누를 때 이렇게 화면이 전환되는 동안 뭐 애니메이션이 적용되고, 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내비게이션 화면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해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긴 한데요. 뭔가 화면을 전환할 때 뻣뻣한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프로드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다 보니까 아스팔트 도로를 달리는 동안에도 떨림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보통은 쌍용차 대형 SUV G4 렉스턴이나 렉스턴 스포츠 탈 때 전고가 높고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아무리 빨리 달려도 좀 빨리 달린다는 느낌이 좀 덜 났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떨림이 많이 느껴지다 보니까 규정 속도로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빨리 달리네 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네, 이번엔 차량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높은 지상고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석 위로 올라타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올라서실 수 있다는 점. 네, 이번에 1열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쌍용차에 적용되어 있던 투박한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기존 지폰 렉스턴이나 렉스턴 스포츠에 적용됐던 그런 전반적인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또 크래쉬 패드 상단에 재밌는 요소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단순히 보기에는 뭐 HUD를 비추는 어떤 장치 같기도 하고, 하지만 아닙니다. 보이시나요? 이 버튼, 네모난 버튼에 살짝 손을 올려놓으면 네, 터치 기능이에요. 바로 무드 스피커입니다. 불을 딱 켜시면은 네, 보이시죠? 파랗게 무드 조명도 안에 비춰지고요. 음악 같은 걸 감상할 때, 음악을 틀었을 때 여기서 함께 음향이 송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한번 바라볼까요? 사실 이 렉스턴 스포츠에 적용되어 있는 크래쉬 패드의 디자인이 플라스틱 소재라든지 약간 평이한 굴곡 때문에 투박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이 무드 스피커가 중간에 떡하니 장착하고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이 엄청 전반적인 디자인을 더 세련돼 보이게 해준다 라는 느낌은 안 들고, 기능이 추가됐네. 이번 렉스턴 스포츠 시리즈에 새롭게 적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 인포콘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이고, 버튼을 눌러보시면 전화기 기능, 또 블루투스, 맨 오른쪽에 있는 info라고 적혀있는 버튼을 누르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지니 뮤직이 이 차량 소유자의 모바일 기기에 설치한 다음에 그 안에서 지니 뮤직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 차량과 연동을 해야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버튼이 움직이는 반응하는 속도라든지 그런 반응성은 양호한 편입니다. 딱 눌렀을 때 바로 화면이 팍 팍 바뀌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뭐 이렇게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이렇게 시트에 브라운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 인테리어 색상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번엔 기어 콘솔 한번 살펴볼게요. 수동식 레버 감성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뭔가 세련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 아래에는 2륜 그리고 4륜 저속 고속 모드를 전환할 수 있는 다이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무선 충전 기능도 뭐 어디 깊숙하게 들어있거나 하지 않고 같이 수평을 맞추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되게 안정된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만져보니까 여기가 약간 고무 재질 느낌으로 돼 있어서 폰을 올려놨을 때 좀 잘 잡아주지 않을까. 이번에 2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2열 전반적으로 이전 모델과 크게 제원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실내 공간의 규모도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인테리어 색상 이렇게 새롭게 적용된 점 확인하실 수 있고, 중간에 있는 한번 내려볼까요? 네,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컵 홀더 두 개가 단순하게 적용되어 있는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5인승이어서 중간에도 헤드레스트 있고요. 또 재미있는 부분, 이 legroom 쪽에 밑에 있는 수납칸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에 타시는 분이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아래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 안에 또 공간이 있어서 뭐 길쭉하고 얇은 것도 놓고 싶으실 때 또 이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약간 경직되어 있는 듯 하면서도 눌렀을 때 좀 폭신한 감이 전혀 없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또 엉덩이 받침이 좀 짧아서 키가 크신 분들은 여기가 많이 뜨면 뜰수록 또 오래 앉아 계실 때 무릎이나 좀 하체 전체적으로 좀 피곤해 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등받이가 reclining 된다든지 아래 시트 쿠션이 위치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감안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재밌는 부분, 옵션으로 제공되는 빌트인 공기청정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 전원 버튼이 있어서요. 지금 켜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은 이걸로 이제 강도라든지 자동 수동 설정 이런 것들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도 확인하실 수 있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륜구동 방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엔진이 새로 배치되어 있고요. 기존과 마찬가지 배기량이 2.2 디젤 엔진을 갖추고 있지만 좀 더 개량됐습니다. 마력 15마력, 토크 2.2kgm 이렇게 조금씩 강화가 돼가지고 더욱 강력한 구동력을 발휘하고요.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적극 반영해서 이렇게 엔진을 개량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2022년형 렉스턴 스포츠 칸 함께 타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차량은 이전 모델에 비해 더욱 강력해졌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첨단 편의사양을 갖춤으로써 고객의 레저 활동을 목적지에서 뿐만 아니라 그곳에 이르는 여정까지 지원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렉스턴 스포츠 칸의 끊임없는 진화, 앞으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코노믹 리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